토니 테스트 안무는 이 해석을 들으면서 보면 더 재밌어요. 이거는 뭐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하는 춤이고요. 진짜 뜻을 많이 넣어요. 진짜 약간 우와 싶은 게 진짜 많아요. 이거 여러분 이 안무 저도 아직 이해하고 있는 중에 안무인데요. 이게 앞머리예요. 여러분 도마뱀 같다 하시는데 여러분 이거 앞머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렇다고요. 원래 이 파트 안무가 비밀인데요. 다른 안무에서 원래 I'm the biggest it, I'm the biggest it 뭐 이런 거였는데 회사에서 다른 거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토니가 그냥 멤버들 그냥 프리스타일 해봐 하고 막 그냥 프리스타일 제가 동시에 9명 동시에 자기 하고 싶은 거 했는데 다음날 토니가 딱 마크 형 동작이 너무 멋있어서 이걸 꼭 써보고 싶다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이 동작이었어요. 그렇다고요. 이건 이제 손톱 큐티클 제거 춤은 아니고요. 그 불꽃 일으키는 거예요. Hater, hater, talk talk 뭘 먹어도 너네 건 소화 독해져버린 난 빠따빠 체리밤. 이거 뭐 당구춤 이거 있고 카드 나눠주고 포커페이스 유지해주고 몰라 그냥 free 몰라 리듬 맞추고 이거는 몰라 볼링 쳐주고 이제 빨리빨리 이게 번호 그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시한폭탄 같은 거 번호 누르고 폭탄 입으로 탁 까고 던지면서 폭발하고 총 뺐다가 넣고 이건 몰라 몰라.